눈성형이 굉장히 잘 될 수 있는 조건들이 있어요. 성형외과 의사들은 이제 딱 상담을 오시면 대충 그게 보여요. <laughs> 그래서 아, 이게 대박의 조짐이 보인다, <laughs> 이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다름성형외과 문유진 원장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눈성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보통 우리가 가려워서 긁었다 뭐 요 정도는 사실 다크서클과는 큰 상관이 없고요. 십 대, 이십 대에도 너무 눈밑이 불룩하다거나 다크서클이 심해 보이는 거는 그렇게 생긴 눈의 해부학적 구조 때문에 어, 그렇게 생겼을 가능성이 훨씬 큽니다. 그래서 바꿔 말하면 유전이라는 거죠. 그래서 결막이 선천적으로 조금 약하다든지 피부가 얇아서 튀어나온 안와 지방이 좀 더 눈에 잘 보인다든지 뭐 혹은 눈이 좀 돌출안이라서 상대적으로 안와 지방이 불룩해 보인다든지, 눈두덩이나 이제 눈 주변 피부, 눈꺼풀의 피부 자체에 약간 착색이 있다든지 피부 밑에 있는 핏줄이죠. 이런 정맥혈이 조금 많이 발달된 경우라든지 이런 경우는 오히려 다크서클이 좀 심해 보일 수 있는 이제 눈의 구조라고 할 수 있겠죠. 이제 이런 식으로 구조상 그렇게 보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눈 비비는 거랑은 사실 큰 관련이 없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타고난다. 하지만 좋은 소식은 이렇게 어린 나이에 다크서클이 심한 경우에는 눈밑지방 재배치 수술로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제 장점과 희소식이 있습니다. 네, 눈 성형이 굉장히 잘 될 수 있는 조건들이 있어요. 그냥 뭐, 뭐 쉽게 얘기를 해보면 뭐 피부도 너무 두껍지 않고 얇다든지, 뭐 눈 뜨는 힘도 어느 정도 좋고, 뭐 피부 처짐도 그렇게 심하지는 않고, 함몰눈, 많이 파묻힌 눈들보다는 그냥 보통 눈이거나 약간 돌출한 같은 그런 경우, 그리고 눈이 이제 작아도 긴 눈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는 사실 아, 눈 성형했을 때 훨씬 좋은 결과를 내기가 쉽죠. 사실 성형외과 의사들은 이제 딱 상담을 오시면 대충 그게 보여요. <laughs> 그래서 아, 이게 대박의 조짐이 보인다, <laughs> 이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물론 어떤 조건에서도 예쁜 얼굴을 만드는 게 일이기는 하지만 네, 어느 정도는 성형빨이 잘 받는 얼굴은 확실히 있다. 어, 그렇게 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쌍꺼풀이 잘 생기는 조건을 가진 눈이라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예전에 제가 영상을 찍었던 것 중에 이쑤시개로 쌍꺼풀 만들어봐라 뭐 했던 영상이 있었어요. 보면 이쑤시개로 쌍꺼풀을 만들어 보는데 굉장히 힘을 주지 않고도 쉽게 쌍꺼풀이 만들어지는 눈, 뭐 혹은 라인을 만들었는데 그 라인이 뭐 일, 이 초 만에 없어지는 게 아니라 몇십 초, 몇 분 이렇게 잘 유지가 되고 있는 눈들 있죠. 그런 눈 같은 경우 쌍액이나 쌍테나 이런 걸로 좀 라인을 계속 만들다 보면 그 라인으로 라인이 생기기도 합니다. 단점은 그렇게 생긴 라인이 어설프게 생기는 경우는 나이가 들어가면서 조금 피부가 처지면 다시 사라질 수도 있다는 거, 그게 조금 단점이겠죠. 아니요, 그건 안 돼요. 우리가 쌍꺼풀 라인을 디자인할 때는 몇 미리 쌍꺼풀, 몇 미리 쌍꺼풀 많이 얘기하지만 맨날 얘기하는 인아웃, 인라인, 아웃라인 이런 게 사실 몇 미리 차이가 안 나거든요. 일 밀리미터는 작은 차이거든요. 그 차이로 라인이 확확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다래끼가 났다 하면 아무래도 눈이 많이 붓잖아요. 이 부어 있으면 그 라인대로 디자인을 했을 경우 붓기가 빠지면 라인이 완전 바뀔 수 있기 때문에 눈성형, 특히 쌍꺼풀 수술은 붓기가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디자인을 하고 수술을 해야 돼요. 가끔 환자분 중에 나는 눈도 할 거고 코도 할 거고 다 얼굴을 갈아엎을 건데 뭐부터 해야 돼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일 번은 무조건 눈 성형이 먼저예요. 절대 부어 있어서는 안 되는 상태에서 디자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외에 무슨 윤곽이라든지 뭐 코라든지는 약간의 붓기가 있어도 사실 크게 디자인적으로 차이가 있지는 않은데 눈은 그만큼 일 밀리미터, 영 점 일 밀리미터가 중요하기 때문에 네, 하나도 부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는 피부 처짐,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눈 둘레 근육, 안륜 근육, 근육과 지방이 쪼그라들기 때문에 쌍꺼풀이 생길 수 있는데요. 사실 보통은 나이 들면서 피부 처지면서 생기는 쌍꺼풀을 쌍꺼풀이라고 보기에는 약간 애매한 감이 있어요. 보통 약간 주름처럼 잡히거든요. 제가 사진을 보여드려 볼게요. 라인은 없었는데 나이 들면서 생겼다고 하세요. 근데 이제 보면 일단 양쪽이 같지 않죠. 근데 한쪽 오른쪽 눈에는 어, 꽤 라인이 선명하게 잡혀 있는 거를 볼 수 있어요. 또 다른 분의 경우는 이런 식으로 쌍꺼풀이 있죠. 근데 이제 이걸 제가 완벽하게 쌍꺼풀이라고 얘기하기 조금 애매하다는 게, 쌍꺼풀이라는 거는 눈꺼풀의 앞쪽과 뒤쪽이 연결되면서 눈이 뜰 때 쑥 들어가면서 라인이 또렷하게 잡혀야지 사실 그게 정확한 쌍꺼풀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나이 들어가면서 어설프게 생기는 겹주름의 경우는 들어가다 마는 느낌으로 쌍꺼풀이 잡히게 돼요. 근데 이런 라인대로 사실 장점도 있어요. 수술한 것 같은 느낌이 안 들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라인이 잡힙니다. 단점은 이게 어설프게 잡히기 때문에 항상 그 라인이 잡혀있지 않아요. 조금만 부으면 없어진다거나 이분처럼 라인이 양쪽이 좀 짝짝이로 잡히기도 하고, 우리가 이렇게 나이 들어서 피부가 처진다 그러면 보통 요 눈 바깥쪽 뒤쪽이 이제 처지게 되는데, 이런 주름 같은 경우는 주로 눈의 가운데 부분에 약간 이렇게 잡히거든요. 그러면 라인은 있지만 뒤에 처짐은 조금 그대로죠. 그렇기 때문에 양쪽이 짝짝이로 잡힌다거나 라인은 있지만 계속 처져 보이는 느낌이 있다거나 하면 상안검 수술이나 눈썹 거상 수술 같은 걸로 수술을 하는 편이 더 또렷해 보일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절개 쌍꺼풀로 쌍꺼풀을 만든다 했을 때는 사실 다 가능하죠. 근데 이제 문제는 그 라인이 그분의 눈에 어울릴 것이냐가 사실 제일 문제거든요.